사진기사님 무섭습니다. 저의 악취 네메시스.
<laughs> 어이구.
아니 근데 진짜로 지금도 그렇게, 뭐야, 거인님 왜 여기죠? 진짜로 그렇게 느끼는 게 뭐냐면은, 그 처음에 그 인상이 너무 강렬해가지고 당연히 저는 칼질 몇 번 하면 쓰러질 놈인 줄 알고 잡았는데 안 죽는 거고요.
<laughs>
저를 죽이는 거예요, 이거를. 아, 도도가마루가 뭐 할까?
아, 나 뭐,
태도 할까? 태도. 아, 도도가마루면 뭐 태도해도 상관없겠죠? 해봐야지. 아, 예, 루시엔님 안녕하세요. 아, 저 지금 그 무쌍도 만들어 보려고 아까 루시엔님 방송에서 무쌍도 만드시는 거 보고 <laughs> 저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솔직히 도도가마루면 그냥 가도 상관없겠죠? 그냥 비약이나 그런 것만 하고.
네, 그러니까요. 어이, 나이프 맞네요. 저. 함정이랑 나이프.
저는 아무것도 없어요. 체력 폭탄밖에 없습니다.
저는 일단 수면 나이프로 계속 쫓아갈게요.
서드사인님은 제노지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최악의 monster입니다. 왜 그딴 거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진짜로. 야, 이거 잘 데미지 좋은데? 어, 자나요?
갑니다. 네.
이야, 벌써 자나요? 폭탄 있습니다.
근데 저 폭탄이 없네요.
저 폭탄 제가 할게요.
네, 잠깐만요. 저는 없네요.
섬광탄 있다.
아, 저거 있어요. 저거.
어떤가요?
아이고,
<laughs> 저거를 센 공격으로 터트릴 만한 게 내가 있나?
저는 없어요.
아, 그러면은 이렇게 하죠.
그냥 관통탄 3렙 쓸게요, 제가.
제가 관통 말고 통산 없어요? 통산?
아, 통산 2렙짜리네요.
네, 그거 통 쏘시면 안 돼요? 통, 통, 통.
아, 예.
나이스.
그리고 이번에는 마비 투척 나이프.
아, 이거를 어떻게 막으시던데요, 클리버기로.
예,
아이고. 저희는 애시당초 이거를 기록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노가다 요소로 하는 겁니다.
예, 코인 때문에.
코인 때문에 하는 거지 뭐.
코인 팅가. <laughs> 아, 맞아. 서사님한테 귀인탄 써야지.
안 돼, 쓰지 마. 민망해지는데? 걔한테 쓰면.
그리고, 아이고.
섬광.
올.
가만히 있, 아이, 뭐야. 아이, 섬광 범위도 애매하고, 진짜. 아, 얘는 되게, 아, 함정 있으세요?
아, 함정을 하나 깔게요.
나이스. 절로 갈게요, 그러면.
예, 함정 두 개 있어요.
갑시다.
풍선은 별로네. 이제 관통 써야지.
왜 안 와? 아이씨.
어우, 응.
안 된다. 아, 근데, 아, 슬슬 올 텐데. 와라, 그래. 와라, 좀. 야, 좀 와. 달려. 그래, 잘했어.
제가 보호관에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이게 철검 유통
안 돼. 아, 꼬리. 아, 그치. 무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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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해. 좋아요. 나이스.
이거 마비더 깔게요.
아이고. 짜잔. 아, 너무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쪽으로만 들어가는데. 마비 어디 쪽이죠? 뒤쪽이죠? 오케이.
이쪽이요.
그냥 제가 전 달라붙어서 싸울게요. 어차피 이거 달라붙어야 덜 맞으니까. 아이.
라보는 데미지가 별로 안 나오네요.
라보가 검사들하고 은근 시너지가 좋아가지고 몸 안쪽에다 깔아주시면은 많이 좋아라 합니다, 검사들이.
아, 이게 활하던 습관 때문에 거리가 좀 벌려서 데미지가 안 나오네요.
아,
약특되니까 역시.
태도뽕에 취한다 뭡니까? 저 태도 못해요.
물 좀 왔다.
아, 내가 태도를 잘하지 못해가지고 보는 사람들이 재미가 없을 것 같아. 아, 무기 한번 갈아야 되는데. 마비나 뭐 그런 거 없으시죠?
네.
단차 탈게요, 그러면?
네. 아, 섬광 있네요.
아, 섬광 오케이. 단차 이번에 탈 수 있을 것 같아. 탔어.
나이스.
타고 머리 치실 만한 거 있으신가요?
저는 딱히 없어요.
아, 지금 타이밍이 그럼 너무 안 좋게 머리를 탔나? 지금 내구도가 주황색이라 가지고.
그냥 저거 누워있는 동안 이것만 하시죠.
네네네. 슬슬 떨어질 것 같아요. 네, 떨어집니다. 떨어졌어.
오케이. 오케이.
어,
나이스. 아, 태도 없는 거 괜찮네. 도도마가루 터져라. 터져라. 태도 신모선 새로 생긴 건가요? 네네네. 요거. 아, 찌르기. 찌른 다음에 <coughs> 머리 깨는 거 새로 생겼습니다. 오, 삐야. 아, 좀만 더 열심히 하면은 A가 나올지도.
가마로 두 개.